환생 선택지. 죽은 후 영혼이 다시 새로운 무언가로 태어나게 된다는 사상. 즉, 환생을 다들 믿으시나요? 환생을 할 수만 있다면 최고의 선택지는 무엇인지 함께 찾아보는 환생 선택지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다음 생에는 돌멩이로 태어나서 아무것도 안 하고 살 거야. 새처럼 자유롭게 저 하늘을 날고 싶다. 등등 여러 선택지를 탐구해보며 이야기, 경험담, 간단 지식 등을 나누어 볼 예정입니다. 환생 선택지, 지금 시작합니다.
이쯤에 서 있으면 볼까요? 이렇게 달라진 날 알까요? 오늘도 여기에 서 있어요. 당신이 멀어지던 그곳에 얼마나 기다리면 올까요? 지금쯤 뭐하고 있을까요? 아직도 많이 보고 싶어요. 아직도 많이 사랑해요, 난. 지나가는 사람들 눈을 보다가 날 따스히 봐주던 그 눈을 떠올려요. 언젠가 우리 다시 만나면 나를 꼭 안아주세요.
다시 하늘이 어두워지면 마지못해 걸음을 옮겨요. 발걸음이 무겁긴 하지만 내일 또 기다리면 올 거죠. 지나가는 사람들.
환생 선택지. 그 네 번째 선택지는 바로 강아지입니다. 강아지는 개의 새끼를 일컫는 순우리말인데요. 개의 작다는 뜻의 접두어 앗과 명사와 접사 이가 합쳐져서 강아지가 되었다고 합니다. 아지는 아기를 다르게 부르는 옛날 단어로 소의 새끼가 송아지, 말의 새끼가 망아지인 것과 같은 어법을 따라 만들어진 단어입니다. 강아지를 강쥐로 줄여 부르거나 이를 변형하여 갱얼쥐, 가나디 등으로 부르곤 하는데요. 어감만으로도 정말 사랑스럽고 귀엽습니다. 어린 자식이나 손주를 부르는 말로도 쓰며 주로 노인이 손주에게 강아지라고 부르는 경우가 많은데요. 단어부터 사랑이 넘치는 존재. 오늘은 강아지로 환생해봅시다.
시간은 스물아홉에서 정지할 거야 라고 친구들이 그랬어. 어, 나도 알고 있지만 내가 열아홉 살 때도 난 스무 살이 되고 싶진 않았어. 모두 다 무언가에 떠밀려 어른인 척하기에 바쁜데 나는 걔 나이로 세 살 반이야. 모르고 싶은 것이 더 많아. If your lights are blinking and you're running low, come on, get filled up so you can drive away with my love, with my love. 우리가 알던 여자애는 돈만 쥐어주면 태워주는 차가 됐고 나는 언제부터인가 개가 되려나 봐. 손을 댈 수 없게 자꾸 뜨거워. 반갑다고 흔들어대는 것이 내 꼬리가 아닌 것 같아. 사랑은 아래부터 시작해 척추를 타고 올라온 거야. If your lights are blinking and you're running low, come on, get filled up so you can drive away with my love, with my love. If your lights are blinking and you're running low, come on, get filled up so you can drive away with my love, with my love. 찢어대는 소리에 놀라서 도망가지 마. 무서워서 그런 거야. 나는 아직 아무것도 모르니까. If your lights are blinking and you're running low, come on, get filled up so you can drive away with my love, with my love. If your lights are blinking and you're running low, come on, get filled up so you can drive away with my love, with my love.
공부하기 싫어 책상에 얼굴을 박고 우는 아이가 내가 강아지로 태어났으면 좋았었는데 괜히 여기 태어났어. 공부하기 싫어 죽겠는데? 라고 말하는 다큐의 한 장면은 많은 이들의 공감을 자아냈습니다. 강아지들은 그저 행복하게 밥 먹고 뛰어놀고 잠을 잘 자면 되는 편안해 보이는 삶을 삽니다. 지난 화에서 언급했었던 구름, 돌, 파도와 달리 강아지 스스로의 의지로 원하는 곳에 터벅터벅 걸어갈 수도 하고 싶은 것을 직접 할 수도 있는 장점이 있는데요. 비록 인간과 소통이 되지는 않지만 스스로 생각하고 실행할 수 있다는 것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무엇보다 만약에 패리스 힐튼의 강아지로 태어나면요. 나 혼자 넓디 넓은 이 층 집에서 에어컨 빵빵하게 푹신푹신한 침대에서 맛난 음식을 먹으며 더할 나위 없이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너의 목소리가 들려. 너의 목소리가 들려. 너의 목소리가 들려. 너의 목소리가 들려. 아무리 애를 쓰고 막아보려 하는데도, 아무리 애를 쓰고 막아보려 하는데도 너의 목소리가 들려. 너의 목소리가 들려. 아무리 애를 쓰고 막아보려 하는데도, 아무리 애를 쓰고 막아보려 해도 너의 목소리가 들려. 너의 목소리가 들려.
강아지로 태어나면 무엇이 좋을까요? 숨만 쉬어도 밥만 먹어도 쫑쫑쫑쫑 걸어다니기만 해도 귀엽다고 잘했다고 칭찬받을 수 있는 삶입니다. 해야 할 일에 스트레스 받지 않아도 되고 공강 없이 매일매일 학교에 다니지 않아도 되고 그냥 잘 일어나서 밥 잘 먹고 산책 잘 다녀오는 것이 강아지의 덕목이죠. 강아지는 그냥 사람들이 좋아서 쫓아다니고 함께하고 싶었던 것인데 사람들은 강아지의 이 맹목적인 사랑을 참 좋아합니다. 간혹 동물에게 못되게 하는 사람들도 있지만요. 서로 좋은 추억을 한가득 선물해주고 좋은 주인을 만나 서로가 서로에게 많은 사랑을 줄 수 있는 관계는 좋은 것 같아요. 강아지도 행복하고 사람도 행복하고 모두가 윈윈인 행복한 관계가 참 좋습니다.
너와 걸을 때면 난 내가 사랑하는 걸 느껴. 너와 발을 맞출 때 yeah. 이렇게 기분 좋은 걸. 향기로운 풍경 일렁이는 물결 I feel like something new. 언제 어디든 곁에 있을게. 우린 같은 걸 보면서 이렇게 너가 날 안아주면 말을 건네지 않아도 서로를 바라봐 주면서 웃어줘. 함께 하는 순간 한 번 더 안아줘. Every day and night.
널 처음 만났을 때 우리가 영원할 거란 걸 난 가끔 걱정이 돼. 세상이 너와 날 외면할 때 그래 사실 난 겁쟁이야. 좀 예민하고 소심할 뿐인데 하지만 괜찮아. 넌 유일한 내 편. 다시 태어나면 내가 먼저 널 안아줄.
그렇다면 강아지로 태어나는 것이 장점만 있을까요? 좋은 주인을 만나서 행복하게 살 수도 있지만 그렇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사지 말고 입양하세요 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품종견들을 돈 내고 사고 파는 펫샵에서 강아지를 구매하는 것 대신 유기견 보호소 등에서 입양하자는 움직임입니다. 사람들에게 인기가 많은 강아지들은 상품성이 있어 비싸게 판매되고 비싸게 판매되니 해당 품종의 강아지를 얻기 위해 강제 교배시키곤 하는데요.
이렇게 힘든 일들을 겪은 강아지들 혹은 주인에게 버려진 강아지들은 보호받지 못하다가 유기견 보호소로 가게 됩니다. 앞에서 언급했던 서로가 서로에게 행복인 강아지와는 다른 상황인데요. 이와 같은 품종견, 유기견 문제는 꾸준히 언급되는 문제입니다. 모든 강아지들이 행복하게 원 없이 뛰어놀고 즐거울 수 있는 세상이 오기를 바랍니다.
You got to be crazy. You gotta have a real need. Gotta sleep on your toes. And when you're on the street, you got to be able to pick out the easy meat with your eyes closed. Then moving in silently downwind and out of sight. You got to strike when the moment is right without thinking. And after a while, you can work on points for style, like the club tie and the firm handshake, a certain look in the eye and an easy smile. You have to be trusted by the people that you lie to, so that when they turn their backs on you, you'll get the chance to put the knife in. You gotta keep one eye looking over your shoulder. You know, it's gonna get hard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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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s you get older. Yeah, and in the end you pack up.
오늘도 환생 선택지에서는 다음 생을 위한 최선의 방안은 무엇인지 이야기 나눠봤는데요. 내세를 위한 고민도 재미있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오늘을 의미 있게 열심히 하루하루 살아가는 것 아닐까요? 이 방송을 듣고 계신 학우분들의 매일을 응원합니다. 모두 건강하고 행복한 오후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저희는 다음 주 이 시간 더 흥미로운 환생 이야기로 다시 찾아뵐게요. 그럼 안녕. 지금까지 환생 선택지 연출 김주선, 기술 김연지, 진행 오서윤, 제작의 숭실대학교 방송국이었습니다.